안녕하세요 사질러스님. 잡아주고요. 빠집니다. 오케이, 가보도록 합시다. 상대편 정글은 니달리입니다. 와, 니달리 너무너무 많이 나오는 니달리염. 가보도록 합시다. 니달리가 그래도 헤카림 입장에서는 그렇게까지 또 어려운 챔프는 아니죠. 은근히 상대할 만하답니다. 그래서 천천히 한번 게임 가보도록 할게요. 상대편의 invade. 이러면은 상대 정글 스타트를 해야겠는데? 인베 왔어요. 제 정글 스타트입니다. 그럼 저도 상대 정글 스타트하면 그만이에요. 저런 거는 제가 잘못하면 역으로 따입니다. 절대 절대 무리하시면 안 돼요. 헤카림은 굉장히 약한 챔피언이에요. 초반에 특히나. 어허, 트리스티나님 어서 오시고요. 이놈 새끼가 말이야, 양심이 없으면 뭐야? 맞아야죠. 좋아요. 아, 이런 씨. 니달리 너무 세구요. 털스터 뭐 그래도 손해는 아니에요. 이득은 봤어요. 나쁘진 않았습니다. 상대 이거 무리하는 것 같은데 bottom dive? 오히려 잡았잖아 이러면. 저도 각오는 있고요. 여기 있었네요. 잘 먹었습니다. 맛있다 맛있어. 안녕하세요. 공포는 이미 걸렸으니 멀리 도망가지 못할 것이야. mana가 없어. 잡았고. 좋아요 좋아요. 나쁘지 않습니다. 그래도 이 정도면은 초반에 말린 것 치고는 많이 회복한 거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이 얌마. 아하, 잡았으니까 됐어. 말파 친구가 조금 이제 킬을 한번 따먹고 싶었나 보네. 괜찮아요. 그럴 수 있어요. 결과적으로는 이득에 가깝다. 아니 top jumping을 찍으셔도 <laughs> 저는 지금 반대편인데요. 오, 잡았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시나요, 사이즐러스님? 너무 아파요. 잡아주세요. 와, 니달리 미친! 와, 아니 왜 이렇게 센 거야 도대체 니달리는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챔피언이 이상해. <laughs> 오유충 성공입니다. 그리고 니달리가 문제가, 니달리가 아이고 창을 맞아버렸네요.
야, 씨야. 브라움은 예상 못했는데? Bottom 니달리는 또 어느새 풀피네 저거.
적이 학살 중입니다. 적 더블 킬.
적 더블 kill.
전장의 화신.
Top은 전장에 화신 찍었고 top에 니달리. 근데 니달리 이거 안되지 않냐? 안녕 달리짱. 너 뭐 돼요? 내가 그래도 헤카림이야 이놈아. 니달리한테 내가 지더라도 이 정도 템 나왔을 때는 또 그렇게까지 밀리진 않아요. 낭낭합니다. 내려가서 bottom gank 바로 찔러보죠. 상대가 좀 무리할 것 같은데 분위기 보니까. 브라움 워모그 벌써 나왔고 벌써 들어오면 근데 좀 곤란해요. 오, 야 스카너 잘했다. 직선으로 뛰고는 있어 친구들. 나 금방 도착해. 야, 쌍플래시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다이브 나쁘지 않지.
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쁜 건가? 나쁘지 않아 보이는데 방금 이거? 그대로 용타라이 들어갑니다. 아니 뭐야 이거 도대체. Q강타 하니까 1600이 한 방에 까이네. 뭐 그렇게 좋아 챔프가. 그래도 우리도 한타는 나쁘지 않긴 한데. 오. 안 움직여. <laughs> 미친. 하지만 잡긴 잡았어. 손해는 아님. 니달리가 좀 센 게 아니거든 챔프가. 괜찮아, 그래도 한타는 이득 봤잖아. 한잔해. 안녕하세요 사질러스님. 잡아주고요. 빠집니다. 더 교전하기에는 우리 팀이 없어가지고 무리예요. 한타 합류 말파까지 있어가지고 될 것 같은데? 말파 궁도 있잖아. 트타 그냥 물어버리면 죽이고. 근데 딱 밀렸네. 아, 이즈리얼한테 궁극기 저것도 좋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역시 말파이트 한 놈은 확실하게 데려가네. 안되죠. 상대 딜 안 나와요. 쭉 빠졌고요. 아, 다 게임 치열하네. 이렇게 치열한 게임인가? 서로서로 시야 싸움이 장난 아니에요. 저도 집에 가서 핑크와드 좀 사오도록 하죠. 핑와 2개 들고. 오, 야, 트타 점프 판정 진짜 미쳤다. 저게 점프가 되네.
아, 뒤 니달리가 있었구나. 니달리부터 죽여 그러면 좋죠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하, 저 갑니다. 가요 가요 갑니다 선생님들. 빵! 더는 안돼. 안돼! 미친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이제 밀어준 것까진 나쁘지 않았는데 그래도 상대 유충 안 줘서 다행이다. 이거 유충 들고 밀었으면 아마 진작 밀렸을 텐데 유충이 아니라서 그래도 미는 데는 좀 한참 걸리네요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오, 스카너. 과연, 아, 제압까지 잡았죠?
학살 중입니다.
이러면 진짜 바로 노려봐도 되는데. 니달리도 있어요. 지금 마방이 있지만 창 맞으면 그래도 500원 순식간입니다. 브라움아, 너 너무 깊게 돌아왔어 이놈아. 이걸 낚시 당하는 너희가 더 레전드. 그죠? 레전드요 레전드. 내가 딴 거 몰라도 니달리야 니 잡으려고 이렇게 아이템 맞췄어 임마. 못 벗어나요. 저런 저런. <laughs> 개이득입니다. 이대로 밀어서 끝낼 법도 하네요.
마무리.
우리 다 살았거든요. 아하 저런, 나도 끝날 때는 한 건을 하는구만. 딜러가 다 살아가지고. 야, 이렇게 끝났습니다. 낭낭하네요.
탑을 파괴했습니다.
좋습니다. 재밌었습니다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끝.
소환사.
브라움이 그냥 게임 내내 계속 나만 쳐다보다가 마지막 한타에도 나를 쳐다봐가지고 지네 딜러가 죽든지 말든지 쫓아왔다. 하지만 그러면 뭐다? 져야죠. 아, 근데 딜량은 씨 꼴찌네. 아무튼 이겼으면 그만이죠. 재밌었습니다. 끝내도록 할게요.